걷기에는 너무 멀고 지나치기엔 아쉬웠던 제주도. 저번 여행에는 차를 빌려서 여행했었는데 이번에는 이브이패스에서 전동 킥보드를 대여해서 여행을 하고 왔어요. 도시에서 쉴 새 없이 달려왔던 삶이었다면 여행으로 온 제주에서는 좀 더 천천히 즐기고 싶었어요. 해안도로를 따라가다가 잠시 멈춰서 저녁 노을을 바라보기도 하고 내 일상과는 다른 그곳에서 옆을 바라볼 시간이 생겨서 너무 좋았어요. 걷기에는 너무 멀고 지나치기엔 아쉬웠던 제주도. 오늘의 여행 얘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래블 디토입니다. 오늘은 이브이패스에 대해 설명드릴 거예요. 제주도 전역에서 전동 킥보드를 대여할 수 있는 곳입니다.
저는 이브이패스 전동 킥보드 대여 서비스를 이용해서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제주도는 다른 곳들과 달리 이브이패스로 여행하기 정말 좋았어요. 관광지가 모여있고 길도 평탄해서 너무 여행하기 좋더라고요.
렌탈 가격은 1시간당 15,000원이고요. 2시간은 20,000원의 대여 요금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1박 2일을 빌릴 경우에는 35,000원의 금액으로 1박 2일 동안 이렇게 여행을 다니면서 타고 다닐 수 있는데요. 1박 2일 동안 빌리셨을 때는 전동 킥보드를 충전할 수 있는 충전지와 헬멧, 그리고 전동 킥보드까지 3개를 대여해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브이패스 장점 같은 경우에는
저는 킥보드를 5분도 안 돼서 바로 탔었는데요. 정말 그만큼 엄청 배우기 쉬웠어요. 그리고 혹시나 처음 타시는 분들은 직원분이 탈 수 있을 때까지 친절하게 알려주시니까 걱정 없이 타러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동 킥보드를 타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여행이 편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천지연 폭포나 이런 곳들은 이제 매표소가 있는 곳들이 대부분 입장이 어려울 수가 있긴 한데요. 일정 구간까지 택시나 아니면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서 관광지 내에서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이브이패스를 타고 가면 좋은 관광지 세 곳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성산 일대에 있는 관광지들이었는데요. 섭지코지, 그리고 섭지코지 휘닉스 쪽에 있는 유민미술관이나 글라스하우스가 있는 곳, 그리고 성산일출봉입니다.
제가 이거 타면서 제일 괜찮았던 곳이 섭지코지 쪽이었는데요. 유민미술관이랑 그 다음에 글라스하우스 보러 갈 때 가장 좀 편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딱 뭐 대여를 해주는 또 서비스가 있더라고요. 뭐 말을 탈 수도 있었고, 그 다음에 전동휠 업체들이 있어서 그쪽에서 이제 타고 돌아다닐 수 있도록 마련을 해두셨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도로교통법에 의해서 이제 전동 킥보드를 타실 때 꼭 헬멧을 쓰셔야 되는데 딱히 다른 분들도 그 도로가 아닌 곳에서 이용을 하다 보니까 헬멧을 착용하시는 분은 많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외에 제외한 이동을 하실 때 꼭 헬멧을 쓰고 이동을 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헬멧.
이브이패스를 빌리려면 지도에 빨간색으로 표시된 지점에서도 대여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대여 지점이 멀리 계신 분들은
배달이랑 수거도 다 24시간 동안 언제든 해주신다고 그러더라고요. 원하실 때 자기 숙소 있잖아요. 자기가 호텔 같은 데 있거나 아니면은 게스트하우스에 있다 하면은 연락을 해서 배달료만 추가를 하면 여러 대가 되던, 한 대가 아니고 친구들이랑 한 4명에서 갔어도 10,000원만 내면은 언제든지 배달을 해주신다 하더라고요.
다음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친구 2명과 함께 제주에 올 거예요. 이번 여행에서 보고 느꼈던 것들을 그 친구들에게도 알려주고 싶더라고요. 아, 그리고 다음에는 이브이패스를 더 일찍 타고 일출을 보러 꼭 갈 거예요. 늦잠 때문에 못 봤었거든요. <laughs>
이상 제주도에서 이브이패스를 타고 여행을 다녀온 트래블 디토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여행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We can, yeah. Yep. Let's go. Keep up with the small talk. Fast car with the brakes off. We don't need to see that far. Yeah. I see you're a hot thing. I know I'm an option. It ain't gonna break my heart.
We can make a plan instead of talking. We could check the vibe up in the room.
In the room, yeah.
Just saying I'm not one to just talk, babe. So tell me what we gonna do.
You wanna pull up with your friends, then bet. Come over, come over.
Come over, come over,
'Cause I don't feel like sending one more text. Come over, come over.
come over, come over.
No plans on the weekend. Sounds good, what's the move then? You tryna hit the town. What you in the mood for? Just chill at the dance.